동생이 일본 가서 사다 준 쿠키. 이게 다 그림이 달라요. 이거 먹을. 아, 아. 무조건 얼먹. 진짜 쫀득해. 음, 말이 안 돼. 여기 이게 진짜 쫀득한 커피 시럽? 음, 준비 끝. 이건 뭐야? 치즈만두?
아니에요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저랑 주시는 건 아니시죠?
네.
여기 같은. 밖에 없어. 같이 앉을래? 어디 앉을래?
아, 이거 치즈 아닌가? 튀김 맛있어.
어떻게 소주를 서비스로 주시지? 우리 진짜 대환영 아니냐고. 이게 너무 귀여워.
오징어, 땅콩, 커피 땅콩.
미, 미쳤어, 계란. 아니, 얘, 와.
이 카스테라 같아.
아, 나 못 먹겠어. 너무 떨려.
뭔가 식감이 민주가 좋아할 식감이야.
아버지. 너무 맛있는데? 계란. 음.
이거 시켜 먹자.
음. 이러고 있다가 물려서 <laughs> 가자.
맛있다. 아, 배불러.
이거 알아? 오돌뼈 내 거지?
모두 음, 초콜릿 미쳤어. 전장 떨어져.
이 내부만 봐도 알거든?
맛이 있어.
잘했다.
아줌마 같아.
난 이걸 태어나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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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.
치즈야? 내가 약간 푸딩 재질 질감을 안 좋아해.
하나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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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하나 먹어.
아, 나 죽을래.
소원. 소원. 하나 먹어.
야, 하지 마. 괜히 맛없는 것 같이 보이잖아. 오돌뼈. 너무 맛있어?
왜?
어머, 나, 나 오늘 모르겠다. 나 집에 못 간다, 나 이제. 짠.
약간 뺐어.
에이에스엠알.
와.
아.
땅콩잼을 그냥 생으로 퍼먹는 걸 좋아하는데 벌써 이만큼 남은 거야. 이거랑 최 간식 두 개. 종류별로?
진짜 이거 제발. 제발 꼭 사세요. 꼭, 꼭. 얼마?
이거 동생이 일본 갔다 와서 사준 건데 진짜 개존맛. 우리 거의 먹었어. 이거 진짜 마트에 잘 안 팔긴 하는데 어쩌다 가끔 찾으면 하나 있을걸요? 진짜 맛있어. 이것도 코코넛 끝! 졸기탱. 뭐 하세요?
안녕.
너 무슨 전화를 하루 종일 안 받니? 뭐 먹어?
인사해.
Hi.
근데 지금 아파.
또?
그냥 순대 편의점에 그냥 순대 소금 찍어 먹는 그런 거 파는 거에 그냥 내가 양념해서 다른 거 넣어서 이렇게 해먹고.
짠. 음. 야, 너네 지금 몇 도야?
원래 지금은 몰라 한 봐야 돼 잠깐만. 일단 내일 사 도야.
보지 마. 그냥 체감, 체감.
아니 내일 사 도라고.
사요? 십사 도가 아니고?
어, 사 도라고.
너 지금 약간 그 코인 세탁방 안에서 밥 먹는 것 같아. <laughs> 뒤에 배경이.
나한테 하나도 안 보여.
얼마나 나왔어, 뼈?
붙었나? 몰라. 근데 좀 많이 좋아졌어. 근데 아직도 좀 무리는 하면 안 되는?
같이 살고 계시잖아요.
그래, 왜냐면 병원을 이제 안 가. 근데 처음 병원은 그 수술.
아, 그래? 이제 웃을 수는 있어?
아, 어.
야, 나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, 고구마? 아, 맛있겠다. 고구마 안 먹은 지 일 년 됐네.
김치도 여기 있어요.
할머니 김치지?
우리 할머니 집 김치.
야, 내가 그 김치 진짜 좋아하잖아.
맞아.
아유. 아, 너무 어쩌다 너무 꼬질해. 이거 애착 잘못 아니야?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? 당연히 했죠. 괜찮아. 나는 괜찮아.
음, 반사.
야, 이게 중학교 때랑 다른 게 뭐가 있냐고. 술 채운 사람. 당연히 채워져 있죠. 짠요!
근데 나 약간 여기서 의문을 제기할 게 있어.
아, 방이야, 미안해. 지금 짠해줘야 돼.
어, 얘들아.